안녕하세요. 투데이잡스입니다. 오늘의 채용 소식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에이치엘 코리아입니다. 소재지는 인천 전 지역이며 모집 기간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모집 부문에는 인천공항 공항 업무과며 근무 형태는 정규직으로 학력은 고졸 이상을 뽑고 있습니다. 경력은 무관하고요. 급여는 회사 내규에 따른다고 합니다. 다음은 동원산업입니다. 경남 창원시 성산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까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부문은 기술연구소와 연구소 원가 관리고요. 근무 형태는 정규직으로 지원 자격은 고졸 이상과 신입 경력직입니다. 급여는 회사 내규에 따른다고 합니다. 다음은 노매드 커넥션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모집기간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모집 부문은 에이아이 사업실과 블록체인 사업실입니다. 근무 형태는 정규직으로 수습기간이 삼 개월 있습니다. 학력, 경력 모두 무관하며 급여는 회사 내규에 따른다고 합니다. 다음은 일미농수산입니다. 소재지는 세종시 전 지역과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만안구와 경기 전 지역, 충북 전 지역입니다. 모집기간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일까지로 모집 부문은 품질관리 큐씨와 영업관리, 온라인 마케터, 웹디자이너, 물류 사무원을 뽑고 있습니다. 근무 형태는 정규직으로 지원 자격은 고졸 이상 신입, 그리고 경력은 삼 년 이상을 뽑고 있습니다. 급여는 회사 내규에 따른다고 합니다. 다음은 한국수자원조사기술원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모집기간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공채 모집이며 근무 형태는 정규직입니다. 지원 자격은 학력, 경력 모두 무관하며 급여는 회사 내규에 따릅니다. 이상 투데이잡스 전해드렸습니다.